안녕하세요. 모두 버거. 오늘은 제가 어, 지금 가족들과 외식이 있는데 지금 밖에 부모님 다 있고 그래갖고 지금 빨리 모자 쓰고 양말, 양말 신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자를 써야 돼요. 자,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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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밖에 여름인데 이거 써야 되나? 쓸 게 없어. 이거 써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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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시작해줬네. 자, 자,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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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어, 이거 괜찮은데? 그냥 쓰고, 어, 그냥 쓰고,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자, 나가보자. 자, 바로. 오케이. 지금 머리를 잘라갖고 이상한데 머리가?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빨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네. 오케이, 됐어. 양말, 양말을, 양말, 양말, 양말. 일단 양말, 양말 찾았어요. 양말, 양말을 찾았으니까 자, 으흐, 양말을 신습니다. 자, 이제 양말까지 다 이 신은 상태. 예. 자, 이제 신발을 신을게요. 신발. 신발 신고 이제 바로 나갑시다. 아. 어? 그래, 안녕. 오, 예. 뭐 갔다 올게. 미스. 지금 나간 중이에요. 자, 이제 어디 가야지? 그 나오라고 했긴 했는데 아직 안 오셨나봐요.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많이 탔어요. 요즘 축구를 했더니만 뭐 제가 축구를 하면 뭐, 예? 뭐 뭐라 해야 되지? 뭐 안정하네, 안정하네, 안정하네. 오, 깜짝이야. 아, 개가 있어. 안녕. 안녕, 안녕. 아, 잠깐만. 제가 강아지를 키워도 개들이 너무 무서워요. 뛰었더니 좀 힘드네요.
지금 이제 길가 쪽으로 가는 중이에요. 네, 오백 원짜리 주머니에서 열어줬어요. 안녕하세요. 오백 원짜리 이거 사 먹을게요. 오백 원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거 있어요? 껌이요? 어디요? 이거요? 와타껌 좋아요? 와타껌. <laughs> 자, 다시 다시 뛰어. 아니, 지금 신호등에 섰는데 이제 저희 엄마한테 전화하고 다시 찍도록 할게요. 네, 지금 걸어왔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제 들어갑니다. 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지금 가족들로 갑니다. 먹을 때 찍을게요.
맛있어. 먹어봐. 먹고 나서 이제 그거 없는 거
음. 요.
맛있다고.
오케이, 미스. 어, 이 녀석 안 되겠어. 음.
못 먹으니까. 응.
아.
주먹밥 니네가 만들래?
음. 음.
정현이가 만들겠냐? 주먹밥? 정현이 잘할 것 같은데?
아, 이모가
사이다 섞는다.
뚜껑 닫혀놔.
하정우 김 먹방.
엄마랑 같이 올 거야.
응, 그럼 같이 오지.
도망치지 마, 또.
예.
그때는 행당동에서 도망쳤잖아.
야, 왜 도망쳐?
행당동에서는 보고 있을 때 몰래 나갔잖아. 미역국이야?
응, 먹어. 그거, 그 미역 냉면.
음.
저렴한 좀?
응.
이 주먹밥이 생각
밥하고 같이 먹어. 응?
주먹밥이 먼저 나오면 먹어야 중간에 같이 나와야 돼.
응.
주먹, 주먹밥도 뚝딱.
많이는 못 마셔. 음. 맥주도 마시다가 안 마시잖아? 취해 빨리. 그래서, 그래서 빨리 많이를 못 마셔. 엄마 이제 맥주 못 마셔.
이제 닭발 네 개.
음. 자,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잘 먹. 음.
이제 계란찜까지. 예.
잘 먹는 거 봤어?
음. 자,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 이제 다 먹고 나갑니다. 왜?